자, 제가 초로 진행해 볼게요. 마부터 국이 마시겠네요. 열고 상 나가고 마 올리고 여기 양득 하러 오시려나 봐요. 국 내리고 양차 합세 그냥 달려가겠습니다. 올리고 지금은 바로 달려가진 못하죠? 지금 상대분이 여기를 때려가지고 뭐 우진 공격을 하겠다 이런 뉘앙스네요. 그렇다면 차가 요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드십시오. 지금 당장에는 못 먹어요. 양득 안 됩니다. 포가 넘어가는 수가 살아있어서 당장에는 안 돼요. 못 가죠. 그래서 졸 진출. 먹을 수 있다. 줄게요. 왜냐면 저도 여기 밀어서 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줍니다. 잡고 뭐 드시든지 말든지 하시고 저도 갑니다. 이거 보너스 잡을 것도 있어서 이거는 제가 불리한 진행은 아닙니다. 아닌가요? 불리한 진행인가요? 올리고 장군. 뭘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죠, 지금. 여기 와서 줄 달라. 이거?
졸 돌려서 막으면 되죠. 이 졸은 어차피 죽어요. <clears throat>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어차피 죽어야 돼요. 잡고 대차해야겠죠. 사도 못 넣어요. 아닌가? 사 넣을 수 있나요? 포달라. 누르면은 어차피 궁이 돌아가요. 포달라에서 포 내리면은 어차피 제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잡고 이거를 굳이 살려야 되나? 안 살립니다. 긴상 가면 포가 옆으로 넘어가니까 지금처럼 한번 응수 물어봅니다. 이제 포 옆으로 갈 수 있죠? 이쯤에서 한번 지켜주고, 오, 포 주겠다는 의지예요. 그러면은 잡아줘야겠죠? 주겠다는데 우진 역습이 안 돼요. 이게 먼저 죽어서 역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먹고 마 걸렸죠. 마달라. 먹으면 마로 잡겠죠? 상 잡으면 졸 잡는다. 어차피 얘는 못 먹고 상이 갈 데가 없네요. 자, 일단 빨리 드세요. 먹어, 이거는. 잡고 4 올려놓고 중앙병을 돌려서 긴상병 막으면은 제가 상이 다시 돌아와서 와서 살죠. 쓱. 마가 튀어나갑니다. 쓱. 졸병대 하나 하면은 그래도 나름 약해져서 상대분이 마포대는 할 수가 없어요. 마포대는 못해. 하나, 둘. 졸을 잡으러 올게. 살을 돌리면 잡으러 올 수 있으니까 한번 막아줍니다. 올려서 밀지 마십시오. 이 졸 현재 못 움직여요. 이거 졸 움직이면은 무조건 하나가 죽으니까 움직일 수 없습니다. 다시 돌려놓고 내려놓을까? 왜냐면 요거 졸 같은 거 돌리면 포로 얘를 때려버리니까 지금은 못 돌려요. 졸을 올려서 바꾸고 싶은데 얘를 밀겠죠. 결국엔 마포대를 해야 될 텐데. 궁으로 먹고 졸 당장에 못 밉니다. 이러면 포 내리고 교환. 어? 야! 졸사대 되잖아. 졸사대 되잖아 이거. 아, 큰일났네. 자, 일단은 졸 달라. 먹고 도망. 여기. 일단 여기. 살렸어야죠. 살렸어야 합니다. 일단 이졸 부동이죠. 도망. 내려온다? 내려온다. 자, 지금은 포가 삼성 갑니다. 왜냐면 지금 병 내리면은 마가 빠져서 죽어요. 그래서 포를 내려가거나 해야 되는데 이거 내려가면 이렇게 죽습니다. 어차피 병이 죽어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잡고 자, 한 번 더 둘게요. <clears throat> 열고. 어차피 제가 마로 조를 먹어서 안 됩니다. 상 나가고, 상 나가고, 이번에는 우왕궁을 둘게요. 올리고. 왜냐면은 제가 후수니까 공격은 상대분이 오셔야 합니다. 내리고, 귀포, 차 한 칸 올려놓고, 뭐 넘는 거 이렇게 지키죠. 자, 지금은 대처 안 하시면은 졸이 먼저 죽을 수 있어요. 지금도 상관없죠? 그러면 우진 노리는 척 하면서 다음에 여기로 붙기. 뭐야, 야, 상이 왜 내려가? 졸 달라. 이거 살리려면 차가 한 칸 올라오면 삽니다. 왜냐면 제가 먹었을 때 포가 이렇게 뒤집으니까 그렇게 살려야 합니다. 기마로 지키는 거는 이 포가 같이 달려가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올리는 게 가장 좋아요. 잡고 얘로 먹지. 아니, 이걸로 먹으면 요거 먹으려고 나올 수 있다. 좋습니다. 살리고 가죠. 이런 거는 탁 이렇게 지키시면 됩니다. 자, 졸 올려서, 아니, 마 올려서 졸 달라. 먼저 먹어줄 필요 없죠. 잡고 먹고 옆으로 돌리면, 잠깐, 위로 지키면 옆으로 돌리겠죠? 그러면 이 졸 따면 되죠. 지킵니다. 옆으로 돌면은 이게 상으로 무조건 때릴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때리게 해야 합니다. 내려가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대차 잡고 아니, 졸달라. 이렇게 먼저 드십시오. 아시죠? 이런 건 먼저 먹으면 안 되는 거. 상으로 잡고 자연스럽게 부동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조를 옆으로 가거나 이런 행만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마가 이 자리로 분명히 갈 거거든요. 어? 이거를요? 아, 여기 갔다가 양마 일로 가려고요. 먹겠습니다. 마가 나갔으니까 먹을 수 있죠. 올리고 양득이 안 됐나 봐요. 양득이 안 됐나 봐. 제 줄도 죽어버리죠. 자, 지금은 말을 쫓겠습니다. 일로 들어오면은 졸로 그냥 막으면 되죠. 원래는 마가 이렇게 나갈까 했는데 상으로 잡을 때 제가 이거 먹으면 마가 이렇게 또도 되네요? 잠깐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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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이 조리 붙으면은 마가 갈 데가 없기는 한데, 그쵸? 상으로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거 먹어. 그러면 상밭에 마가 노출돼 있으니까 마가 어디론가 피할 거예요. 물론 이렇게 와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거 먹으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은 마가 피하면은 제가 이 조를 먹고 여기서 선수가 또 걸리기 때문에 뭐가 하나 무조건 걸린 그림이에요. 무조건 걸렸습니다. 잡고 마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장군 치고 이사 때려요. 그러면 이 장의 외통 아니냐? 어휴, 이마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잡아. 이거 장치면 외통이라고 생각하겠죠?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생각 잘 안 날 거예요. 진짜 묘수죠. 이 마장에 이마로 막으면 다음 수 뭐가 있습니까? 상대분 마나 포 둘 중에 하나 죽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일로 넘어가서 건너 마장이 있어요. 물론 궁틀어도 마찬가지예요. 건너가면은 둘 중에 하나가 걸립니다.
이거? 필요 없지. 장군이 선수예요. 그 다음에 얘를 잡고, 어? 잠깐만. 이거 먹고 장군 못 치네요? 포 옆으로 가면 외통 맞아서? 과연 그럴까요? 이거 못 먹을까요? 먹을 수 있나요? 이거 먹을 수 있어요? 그쵸. 먹을 수 있어요. 요게 선수라서. 그러면 이마가 절대적으로 공짜입니다. 선수. 튀어나오고. 이 포 못 돌아가요. 이 장군 치고 상장 맞아요. 못 돌아가는데, 잠깐만. 상장 치고 살을 못 먹네? 그렇다면 이쯤에서 대각선으로 한번 올려볼까요? 사달라. 수고하셨습니다. 넘어갈게요.